I look into your eyes, I see we're out of time. I guess no one's to blame, nobody crossed the line. I guess we couldn't see, somehow we couldn't feel. Maybe we rose too fast, maybe we got too high. But I remember days someone.
안녕하세요 여러분, 현이입니다. 지금 저 어디 왔게요? <laughs> 저 빙박하러 왔어요. 빙박. 이번에 여기가 핫한 것 같더라고요. 저도 와봤습니다. 평일인데도 사람들이 많네요. 날씨가 따뜻해가지고 많이 녹았으면 어떡하나 했는데, 제가 주차한 곳은 저기 밤벌 유원지? 저기다 주차를 하고 저기 보면은 되게 안 얼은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올 수가 없을 것 같아서 저는 위로 올라와서 지금 여기로 내려가려고 하고 있습니다.
As we fade into gray. But I still miss the way you used to feel. Maybe we rose too fast, maybe we got too high. Yeah, I do remember tears and the laughter. How could we fall so fast and let us go? It's time to surrender.
지금 강 위를 걷고 있어요. 좀 무서운데? 근데 다들 다 가셨으니까 괜찮겠지? 사람들 있는 쪽에 좀 쳐야 되겠다. 아니다, 쉘터가 몇 동 있네? 아, 그러면은 조금 떨어진. 아, 저기 햇빛이 <laughs> 비춰져 있어서 조금 불안한데? 아, 설레. <laughs> 아, 무서워. 무섭고 설레고.
나는 어디에 칠까? 불안해서 계속 땅만 보고 가게 돼. <laughs> 그늘을 공략해야 되겠어. 저쪽 벽 쪽은 안 얼었을 것 같아. 사람들이 있는 쪽으로 갈 거예요. 많이 안 가져왔는데? 한 요 정도. 그래. 양말 갈아 신고 부티 신어야지. 아이고, 챙겨왔는데. 아, 추워. 아까는 되게 안 추웠는데. <laughs> 이제 추워졌어. 밖에 온도가 몇 도인지 텐트에 걸어볼게요. 이따가 한 여기다 걸어볼까? 걸어놔야 돼.
이 주정뱅이노.
근데 발이 좀 뜨거워지긴 한다.
야, 다시 먹어.
추워.
진짜 이거가
추운 줄도 모르고 놀다가 핫팩 터트린 걸 깜빡했네. 핫팩. 오늘은 주차한 곳에서 여기까지 걸어서 얼마 안 걸려가지고 좀 짐을 무겁게 무겁게 가지고 왔어요. <laughs> 굳이 경량할 필요 없이 오늘은 전부 무게 있는 장비들로 가지고 왔습니다. <laughs> 추워. 무거운 장비라고 해봤자 알락, 그리고 <laughs> 이걸 가지고 왔어. 방석 핫팩. 예전에 같이 백패킹하던 오빠가 한번 써보라고 준 건데 이걸 오늘 가져오네? 작년에 받은 것 같아. <gasps> 대박. <laughs> 겁나 따뜻하겠다. 침낭에다 넣어놔야지. 솔직히 이걸 가지고 다니기엔 너무 부담스러워. 백패킹에. 오늘은 거리가 짧으니까 백패킹이라고 할 수도 없어요. 사람들이 뭐라고 했더라? 백포킹? 백포킹이라고 하던데? <laughs> 배고픈데? 지금 몇 시지? 5시 36분. 지금 최고 온도가 1도고 최저 온도가 영하 7도예요. 영하 10도까지 내려간다 그래서 빙박 와도 괜찮겠다 싶어서 왔는데, 그나저나 지금 제 앞에 <laughs> 사람들이 있는데 말하기가 되게 창피하네. 뭐라 그럴까? <laughs> 응. 할 일도 없는데 밥이나 먹을까? 먹고 지난번 갔다 온 캠핑 영상 편집해야 돼요. 빨리 편집해야 돼. 아, 밥. 얘도 무겁다고 맨날 <laughs> 이거 안 가지고 다녔는데 오랜만에 가져왔어.
말이 없나? 막 그래서 막 하고 안 하겠다. 근데 뭔가 안 되나? 내가 뭔가 마음에 안 들었어.
물 어는 게 아니야?
알았어, 알았어.
얼음은
나 이상하게 엄마가 빨리 얘기하고.
올 거예요. 이제. 쓰러졌어.
딴다고.
짜란. 쌈밥이에요. 지금 이게 데우고 있는 게 강된장이거든요. 얘도 살짝 데우려고 잔열로 일단 데우고, 추우니까 국! 물 끓여가지고 국도 데펴 먹을 거예요. 오씨, 딱딱해.
난 그런데 집어넣으면
잔열로 얘도 살짝 데피고,
좋아, 좋아, 좋아.
그냥 왠지 바닥에다 두면 빨리 식을 것 같다.
넌 근데 소고기를 저걸로 먹어? 소고기를
쌈밥.
너무 빵빵이잖아, 이거.
집에서 말아서 왔어요. 여기다가 찍어서 먹겠습니다.
이거 너무 빵빵이잖아.
물이 끓으면 국도 함께.
아이씨.
맛있다.
너 밥 없어.
무슨 밥을 먹어, 이 양반아.
아니, 없어.
국까지 완성. 국물. 오, 흘렸어. 아, 맛있다. 아, 맛있는데? 아, 맞다. 이거 깜빡했어요. 맛있게 먹어야지.
뿌리를 없애고 딴 걸 옮겨. 그런 다음에 거기서 뿌리 그러고 나서 거기다 모래 삽입한 다음에 저장하는 거야. 아, 다 그런 거 같아.
쌈. 쌈. 우와.
아, 너무
추우니까 음식이 빨리 식어. 그럼 빨리 먹게 돼요. <laughs>
오, 무서워.
저것도 가스 되는 애 같아. 너 거에 연습해봤는데 잘 될 것 같아.
아우, 너무 많이 마셔.
이거 조금 이거 못 먹어.
맛있어.
이거 되게 많이 했어. 간 되게 많이 세게 했어. 레깅스 있어.
입김 장난 아니야. <laughs> 너무 추워서 앞에 문을 닫았어요. 밥도 다 먹고, 제가 이제 먹을 걸 별로 못 챙겨와가지고 조금 서운하네요. <laughs> 뭔가 좀 서운해. 저 아까 봤는데 이제 텐트들은 많은데 아직 조명들을 안 틀었어요. 그래가지고 이따가 밤에 이제 조명들을 좀 켜지면 영상을 찍든 사진을 찍든 해보려고. <laughs> 지금 시간이 6시 40분. 아, 추워. 해 또 떨어지고 이제 별로 움직이지 않으니까 너무 추워요. 치우고 좀 누워서 쉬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백패킹 오면 할 게 없어요. 아우, 할 일도 없고 지금 이제 영상을 편집을 해야 돼서 하고 있는데 되게 집중을 못 하겠어요. 제가 업로드가 많이 늦죠, 여러분. 본업이 있다 보니까 그런 것도 좀 있기도 하고 집중이 잘 안 돼요. 저는 핸드폰으로 편집을 해서 눈도 아프고 안구건조증이 되게 심해서 안약을 넣어가며 열심히 편집을 하고 있습니다.
아니, 추우니까. 감기 걸리고 이러면 고생이냐. 그러니까
얼었어요.
오, 됐어, 됐어, 됐어.
하늘에 별도 많고, 오, 중간중간 얼음 오는 소리가 <laughs> 굉장합니다. 안녕하세요 여러분, 굿모닝입니다. 들리세요? 다른 건 모르겠는데 그 사람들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진짜 시끄러워요. 계속 얼음 위로 걷는 그 뽀도도 뽀도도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주말은 정말 장난 아닐 것 같아. 사람들 많이 왔다 갔다 하니까. 저 소리가 너무 신경이 거슬려가지고 이렇게 밤에 잘 때 잠도 제대로 못 자고. 장난 아니야. 얼음 얼고 막 꽝꽝거리는 소리보다 저거 이제 왔다 갔다 하는 소리가 너무 시끄러워가지고 미치는 줄 알았습니다. 텐트가 얼었어.
아니, 그 철거 맞는데. 이건 뭐,
머문 자리 잘 정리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차는 저기다 세워놨는데 저기는 얼음이 어제 보니까 좀 덜 얼었더라고요. 그래서 무서워서 못 건너고 어제 왔던 저기 위로 올라가서 갈 거예요. 이번 빙박 영상은 여기까지고 다음 영상에서 만날게요. <laughs> 안녕.